안녕하세요. 시공조아의 이 팀장.
아나하빌딩의 이대희입니다.
어, 대표님 저희 인사법을 알고 계시네요.
아유, 그럼요.
어, 센스가 남다르십니다.
<laughs> 네.
제가 왜 이대희 대표님과 함께 서 있냐면요, 저희가 이번에 아나하티비랑 같이 콜라보로 새로운 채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아나하티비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아나하티비 어떤 채널인가요?
네. 네네. 아, 네. 저희 아나티비는요, 현재 빌딩 매매 전문으로 하는 채널입니다.
네.
현재 서울 경기에 매매로 나와 있는 매물들을요, 저희 아나티비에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매물들을 어, 소개를 하는 채널입니다.
아, 그러니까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나티비를 꼭 구독하셔가지고 어떤 좋은 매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첫 번째 건물에 나와 있는데요.
네.
저희가 서 있는 이 건물이죠. 그렇죠? 네, 이 건물의 개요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네. 네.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건물은 일단 대지가 한 오십오 평 되고요. 연면적 한 백삼십 평이고 한 사 층에 지하 일 층에 그리고 한 이십 년이 좀 넘은 그런 노후화된 건물입니다.
음,
현재 여기는 이제 테헤란로 안쪽이면서 또 언주로 바로 대로변 이면에 있는 건물이고요.
음,
이 대로변이 노선상업지역으로 또 대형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곳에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음식점이나 카페나 이런 또 편의점이나 이런 상권들이 있어서, 어, 이 건물을 좀 리모델링을 한다면 충분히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네. 음. 이 건물은 그럼 임대료가 지금 어느 정도로 측정되어 있나요?
지금 이 건물은 현재 보증금 일억에 한 임대료가 구백칠십오만 원 정도 되어 있는데 한 수익률로 따지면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한 비교적 좀 낮은 수익률에 속합니다.
네. 음, 음.
네.
상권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낮게 측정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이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없고, 그리고 주차가 조금 불편하고, 또 건물이 좀 노후화됐기 때문에, 어, 좀 낮게 형성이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이고, 음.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요, 어, 이어서 이제 저희가 김지한 대표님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건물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지, 어떠한 특별한 솔루션을 주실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저희가 저희 대표님과 함께 이 건물을 어떻게 리모델링하면 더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지, 어떤 문제점들을 보완하면 좋을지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이 건물 이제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고 계신지.
지금 일 층에는 상가가 있고요.
네.
이 층, 삼 층, 사 층이 주택이에요.
네.
근데 지금 현황을 좀 파악을 해보니까 일 층하고 이 층까지는 라멘 구조로 돼 있어서, 그리고 삼 층, 사 층은 주택이라서 이제 내력벽 구조.
음.
그래서 일 층하고 이 층은 상가로 꾸미기에 상당히 좋아요.
네.
그러니까 도로폭이 좁아서 일 층만 상가로 어, 최초에 설계가 돼 있는데, 여기는 좀 상권이 많이 살아있고 번화가라서 이 층에 상가가 올라가도 충분히 저 임대가 돼요.
음.
그리고 단가가 더 올라가죠, 주, 주거 공간보다.
어. 어, 네.
네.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삼, 사 층도 가시성은 좀 안 좋지만 사무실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어, 사무실로, 주거 공간에서 사무실로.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올근생으로 어, 변경을 해서 지금의 주거 공간보다 수익률을 더 훨씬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확실히 주거 공간으로 임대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무실 용도로 바꾸는 게 훨씬 수익 올라가는데 더 좋은가요, 대표님?
네. 네, 맞습니다. 주거보다는 사무실이 좋고, 사무실보다는 뭐 먹거리를 중심으로 한 상공간.
음. 아, 상공간.
네, 그게 제일 좋습니다.
어.
네.
그러면 진짜 이런 구조를 갖고 계신 건물주분들께서 리모델링 고려하실 때 이런 용도적인 부분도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어, 외관을 봤을 때는 어떻게 어, 특징적인 변화를 줄 만한 것이 있을까요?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라 일조권 사선을 적용을 받아서 건물이 좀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저거를 저는 필 수는 없어요.
네. 음,
피면서 면적을 더 확보하면 좋을 텐데, 그 실제로도 일조권 사선의 한도 내에서 공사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음, 네. 음.
근데 저거를 특성에 맞춰서, 예, 저 디자인을 살려서 예쁘게 디자인을 저희가 잡을 겁니다.
그 보면은 이제 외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마감재들로 되어 있는 걸까요? 지금 다 비슷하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주변 건물들이.
네. 전면에는 화강석, 그 나머지 부분은 이제 단열재가 붙은 드라이비트, 네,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음,
이 주변에 다 그렇게 공사가 돼 있어요.
음,
근데 저거는 저때 당시에 좀 이렇게 유행을 했던 상황이라서 저희는 좀 완전 새로운 마감재, 예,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대표님 추천하시는 마감재 있다면 어떤 걸 적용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네. 어, 저는 여기에 좀 저희들 전체적으로 카페 분위기가 나게 롱 브릭, 어, 롱 브릭 타일로 외장 마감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gasps> 롱블릭. 어. 일 층에 지금 세입자가 있는 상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저희 문의 오시는 것 중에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리모델링이 가능한가를 되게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조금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고요.
네. 어,
일 층 세입자는 있으신 상태에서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금 저희가 진행하는 현장도 많이 있고요.
음, 음,
근데 이, 삼, 사 층은 그래도 명도가 이루어져야, 예, 가능합니다.
음, 조금 더.
네.
아,
일 층에는 이제 먹거리를 중심으로 한 저녁 장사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낮에 철거하면서 공사하고 또 뭐 주말 중심으로 해서 불편하지 않게 해드릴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 삼, 사 층은 계신 상태에서는 좀 쉽진 않아요.
음, 음, 음,
네, 그래도 일 층은 해볼 만하다.
음, 쉽진 않은? 해볼 만하다.
네, 네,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만약에 외부만 하게 되면 이, 삼 층에 계셔도 사실 문제가 되지 않지 않나요?
네. 네. 아, 가, 가능합니다.
그쵸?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저는 엘리베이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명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이, 삼, 사, 오 층은 실제로 명도가 조금 무리 없이 이루어지기도 해요.
음,
왜냐면은 일 층에가 대부분 시설공사를 투자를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명도가 어렵고, 이, 삼, 사, 오 층은 명도가 쉬워요.
음, 음,
그래서 일 층은 내보내지 않지만 이, 삼, 사 층은 내보내서 진행하는 공사는 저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실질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례니까 충분히, 어, 시도하실 수 있겠네요.
네. 네. 지금처럼 이렇게 매매 차원에서 투자 차원에서 물건을 보시는 분들도 요거를 이제는 참고하셔서 예, 매매를 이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요, 저희가 이제 외부에 관한 이야기는 좀 많이 나눈 것 같은데요. 안에 들어가서 어느 자리에 엘리베이터 들어가면 좋을지 조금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대표님, 저희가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네.
어, 내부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느 부분들을 조금, 음, 리모델링 좋을지.
어, 뭐 다양스러운 거는 일 층 들어오면서 계단이 막 여러 단 있는 게 아니고 한 단 정도 살짝 들어오면서 바로 엘리베이터 위치.
음, 어, 여기가, 아, 네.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 예, 엘리베이터 위치가 여기라고 보고 있고요. 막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그 높이에서 엘리베이터가 들어와줘서 예, 되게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내부는 어, 뭐 노멀합니다. 예, 뭐 이 당시에 지어진 건물들은 이거 이상보다 뭐 더 깔끔할 수는 없고요.
음, 어,
이거를 저희가 이제는 또 깔끔하게 만들어야겠죠. 네, 벽체 같은 경우는 도장에 이런 무늬를 냈는데 조금 때가 타는 타입의 간지예요.
어,
그래서 저는 평평하게, 예, 다시 미장을 해서 다시 정리를 해서 좀 실용적으로 엘리베이터가 들어가는 순간 요거는 어떤 뭐 로비나 어떤 계단실의 역할보다는 그냥 비상계단의 역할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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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유지관리가 편한 쪽, 예, 그런 쪽으로 좀 공사를 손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비용적인 부분도 생각했을 때 굳이 막 필요하지 않은 거를 돈을 많이 들여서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엘리베이터 들어오면 말씀하신 것처럼 비상구 정도의 공간이 될 테니 무리해서 더 뭘 하거나 할 필요 없이 딱 최소한의 것을 했을 때도 효과는 볼 수 있는, 어, 방법을 제안을 해주신 것 같고, 이런 계단이나 뭐 이런 난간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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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난간은 이거가 저는 준공 받을 때보다 지금 기준이 좀 올라갔어요. 저희가 뭐 법규적으로 지금 그거를 적용해야 된다 해당 사항은 아니지만 그 리모델링 하는 김에 안전성으로 해서 높이도 올려주면서 좀 디자인도 최신 디자인으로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지금까지 이렇게 한 삼십 년을 이렇게 이 건물이 유지됐다면 리모델링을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게 되면 앞으로도 삼십 년 문제 없으셔야 돼요.
네네. 어,
그래서 삼십 년 동안 문제 없으려면 처음부터 새 건물인 것처럼 저희가 공사를 해야 건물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음, 음.
네, 네.
아, 어, 여기 약간 그냥 손봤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지나갔을 때, 어, 잠깐만, 여기 새로 건물 지었나?
네, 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리모델링이지만 신축과 같은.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이제 리모델링을 어떻게 했을 때 건물 가치가 더 상승되는지까지 우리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좀 자세한 얘기는 아나하티비 대표님 모시고 얼마나 가치가 상승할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대표님께서 제공해주신 솔루션을 이제 적용하면, 어, 이제 일단 투시도로 봤기 때문에요. 뭐, 이미지로는 제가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 궁금하실 거 제가 부동산 전문가한테 <laughs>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자, 저희가 이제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임대 수익이 올라갈까요?
네. 네.
어, 현재는 지금 보증금 일억에 한 임대료가 구백칠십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어, 리모델링을 했을 때는 주변 시세에 비교해 봤을 때는 한 보증금 이억에 한 천육백만 원까지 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거의 두 배 가까이 일단은 보증금이 네, 올라가는 거면은 정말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임대 수익이 이제 올라가면 전체적인 건물의 가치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됐을 때 건물이 전과 후 어느 정도 건물 가치가 올라갈까요?
지금 현재 평당 구천구백 정도 나왔는데 리모델링을 하고 임대료를 한 천오백, 천육백만 원을 맞췄을 경우 평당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의 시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오, 그러면은 전체 건물로 치면은 어느 정도일까요?
그러면 한 칠십억이 넘어가는 거죠.
헉!
네.
칠십억이요?
네네.
와, 역시 리모델링의 <laughs> 효과가 진짜 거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신축과 거의 버금가는 수준으로 이제 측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굳이 대표님, 그쵸, 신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신축으로 하게 되면은 금액적인 차이도 크죠.
네. 제가 지금 제시드린, 어, 공사비가 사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사억.
사억, 좀 여유 있게 잡아도 사억 오천.
오.
그렇게 되면은 지금 그 공사비를 제외하더라도 순 이렇게 저게 상승 가치는 십억 이상이 된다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gasps> 네.
네. 그렇죠, 대표님? 네, 네.
아, 네.
<laughs>
네.
음.
네, 좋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 새로운, 어, 콜라보로, 어, 김지한 대표님과 그다음에 이대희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첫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어떠신가요? 이렇게 비슷한 매물을 혹시 가지고 계시다면, 혹은 아니면 어, 이 매물 내가 매물, 매입해서 리모델링해서 되팔고 내가 수익을 좀 얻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매입하시는 건 우리 <laughs> 아나티비로 문의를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비슷한 사례가 있으셔서 어, 나도 내 건물 상승시키기 위해서 리모델링을 원하신다면 저희 시공조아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이게 지금 아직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니까 뭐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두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좋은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또 좋은 매물로 또 좋은 솔루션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